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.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. 시편 146편 4절. 성경은 거듭하여 사람이 죽으면 소멸된다. 욥기 14장 10절 고 알려줍니다. 다윗도 사람이 죽으면 그 도모가 소멸된다고 진리를 가르칩니다. 도모의 사전적 해석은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한 모든 방법과 계획을 의미한다 입니다. 이원론을 주장하는 자들은 죽은 육체가 소멸이고 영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고 주장합니다. 그러면서 오류를 거짓으로 주장합니다. 그 호흡이 끊어지면 이 호흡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된지라 해서 생기, 즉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입니다. 그리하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. 생명, 즉 살아있는 영인 사람은 도모하는데, 즉 보고 듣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하는데 이 사상, 생각, 마음이 죽으면, 즉 육체에서 호흡이 끊어지면 생각하고 계획하는 혼이라 하는 마음이 중단, 없어짐으로 소멸되어 버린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죽으면 생명이었던 사람은 소멸되어 존재가 없어진 것입니다. 그러면 부활은 어떻게 하나요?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 안 하셨더라면 이런 죽음으로 영원히 소멸되어 없어지지만 구원을 해주심으로 부활을 시켜주십니다. 유전인자로 다시 복원을 시키듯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다 기록책에다 기록하셨으므로 죽기 전의 상태로 다시 복원시키십니다. 그러므로 지금 살아있는 이대로 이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. 물론 천국에 갈 사람은 육체를 영생하도록 바꾸어 주십니다. 마음은 거듭남으로 바꾸어 주셨고 재림 때 나팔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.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. 육신이 없는 게 아니고 썩지 아니할 육체에 다시 영과 혼이 결합하여 죽기 전 상태로 이어서 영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. 재림 때 죽지 않고 천국 갈 사람은 살아있는 상태에서 육체를 변화시켜 주신답니다. 할렐루야. 알자. 힘써. 여호와를 알자.
샬롬.